올재가 만들고 성우 공준호가 읽습니다. 원직의 말이 옳지 않습니다. 나는 제갈량을 초계같이 봅니다. 두려울 것이 무엇입니까? 내 만약 한번 싸워 유비와 제갈량을 사로잡지 못하면 내 머리를 승상께 바치오리다. 조조는 승낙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올재 삼국지 낭독을 맡게 된 성우 공준호입니다. 이 올재가 세계적인 명작 고전들을 계속해서 출간을 했는데 그것이 오디오북으로 만들어지면서 제가 낭독을 할 수 있어서 참으로 영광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조조와 제갈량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 삼국지가 사실 어떻게 보면 유비의 입장에서 쓰여졌지만 결국에는 이 삼국을 제패하는 거는 조조의 계통이 결국에 삼국을 통일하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조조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과연 이 악당으로 표현을 해야 될까? 아니면 그래도 중요 배역으로서 어떻게 보면 주인공으로 표현해야 될까를 고민하면서 연구를 해서 제가 표현을 했는데, 그래서 조조가 좀 더 신경이 쓰였고, 또 제갈량은 제가 삼국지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라 너무 기쁜 마음으로 해서 가장 지금 떠오르네요. 문학 작품이나 영화 같은 경우는 요새는 또 이 바다를 건너서 해외로 국경 없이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그래도 문학 작품이나 영화는 이 국적과 언어가 정해져 있는 작품들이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번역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데, 이 연변 인민출판사에서 번역을 한 삼국지가 번역사에서도 굉장히 인정받는 작품으로 제가 들었어요. 그거를 읽으면서 저도 고색창연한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지금은 쓰지 않는 예스러운 그런 어휘나 아니면 어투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도 보면서 새로웠고, 지금 생각나는 거는 이제 밤도와 달려갔다라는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밤도와 어디서 들어봤는데 하면서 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읽었던 시들에서 많이 접했더라고요. 그 뜻이 순수 우리말로 밤을 지새워서라는 뜻을 담고 있는데, 그런 현재 쓰지 않는 어휘들을 많이 만나볼 수가 있어서 더욱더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삼국지라는 작품이 방대한 인물과 장대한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분량이 굉장히 큽니다. 책도 여기 나와 있듯이 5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삼국지를 읽어보시지 못했던 분들은 아마 이 방대한 분량 때문에 못 읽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디오북으로 가볍게 청취를 하시면서 삼국지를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이미 삼국지를 읽으셨던 분들, 특히 또 몇 번이고 읽었던 애독자분들도 오디오북으로 한번 삼국지를 접해 보시면서 이 새로운 느낌과 방대한 스케일을 다시 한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현덕은 계책을 써서 번성을 습격하고 원직은 말을 달려가 제갈량을 천거하다. 이때 조인이 분함을 이기지 못하여 본부 군사를 크게 일으켜 밤도와 강을 건너서 신야를 일거에 짓밟아 버리려고 서둘렀다. 삼국지 화이팅! 끝!